샷. 8번 아이언으로 보통 140, 130, 140 보시는 거예요?
네, 캐리는 한 125m 정도 보고 있고요. 네.
궁금한 게 우리가 이제 레슨을 받다 보면은 채를 끝까지 가지고 와서 손목을 이제 여기 앞에서 푸세요.
네. 네. 아, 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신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오버스윙 할 필요도 없고 여기서 잘만 딱 뿌려서 그때 임팩트만 딱 되면 공은 알아서 찹쌀떡처럼 맞아서 정타로 바로 간다라고 하는데 그게 너무 어려워요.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임팩트를 좀 여기서 어떻게 잘 손목을 가져서 푸는 방법, 연습 방법이 있을까요?
아, 네. 아, 저는 이게 되게 쉽게 생각하면, 손이랑 몸이랑 같이 붙어 있잖아요. 그리고 보통 이제 몸 앞에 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임팩트 때 손이 그 임팩트 있는 공까지 오려면 그냥 몸이 체중 이동이 잘 되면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백스윙 가고 다운스윙 때 좀 더 왼쪽으로 더 잘 와주는 연습만 하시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이제 더 헤드를 떨어뜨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왼쪽으로의 체중 이동이 중요하다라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몸을 너무 고정시킨 상태에서 이렇게 도는 게 아니라 체중 이동을 하는 것도 굉장히 또 쉽게 설명을 해주셨는데 한번 천천히 조금 시범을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아, 네.
정면을 보고.
아, 네.
네.
백스윙 다운스윙 할 때 하체를 이용해서 이렇게.
백스윙 후.
짠.
이게 지금 팔로 하는 것 같지만 팔로 하는 게 아니라는 거.
네, 맞습니다. 완전히 몸의 느낌을 이용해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팔과 어깨는 지금 힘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상체에는. 그죠?
네.
그냥 알아서 따라서 따라서 떨어져 내리게.
네.
그죠? 왼쪽으로 돌리는 순간 몸이 같이 따라오니까.
네. <laughs> 왜냐면 <laughs> 순간적인 힘을 이제 다른 방식으로 쓰려고 하면 더 또 몸에 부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몸의 이제 움직임을 이용해서 많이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그죠? 그죠? 맞아요. 제가 손목이 나갔었거든요. 채 끝까지 내려서 여기서 이렇게 뿌리라고 해가지고 약간 천천히 지금 시범을 보여주셨는데 그러면 그거 그대로 스윙을 한 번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이거. <laughs> 네, 맞아요. 그럼. 네,
네, 와. 왼쪽으로 체중 이동을 하면서 살짝 돌려주는 순간 몸은 따라온다.
네, 손.
그죠?